욕심을 버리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우리의 불행은 대부분 욕심에서 비롯됩니다. 참된 행복은 외부의 것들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것입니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순리에 따르세요. 삶이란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에 집중하세요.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 진짜입니다. 사람과의 만남은 모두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소중히 하세요. 어떤 만남도 우연이 아닙니다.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어려움과 고통도 인생의 일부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말 한마디에도 생명이 있습니다. 말을 조심하세요. 상처 주는 말보다는 치유하는 말을.